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얼마 전 미국 엘에이에서 여행 중이던 커플의 차가 아파트 삼십 층 높이의 협곡 아래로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차체는 크게 부서졌고 다들 탑승자들이 사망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탑승자들은 가벼운 부상만 당하고 구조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 클로에 필즈와 크리스티안 젤라다 커플은 캘리포니아주 엘에이를 여행하던 중 미끄러져 구십일 미터 높이 협곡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차체가 이렇게 부서졌는데도 이 커플은 가벼운 부상에 그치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들이 탄 자동차는 놀랍게도 현대의 아반떼 N, 미국 현지에서는 엘란트라 N으로 판매되는 차였습니다. 이 사고 이후 현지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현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타이거 우즈의 생명을 구한 것처럼 이번에도 현대차가 탑승자의 생명을 구했다며 새삼 현대차 그룹의 기술력을 주목했습니다. 이미 한국산 차량의 안전 기술력은 글로벌 스포츠 스타들을 통해서 여러 차례 증명됐습니다. 지난 오월 북미 아이스하키 리그 엔에이치엘에서 활약하며 전설로 불리는 체코 출신 아이스하키 선수 야로미르 야그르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충돌 사고로 일그러진 기아의 이브이식스 사진을 게시했는데요. 그는 사진 아래에 이런 글을 달았습니다. 기아가 나를 구했다. 사고 당일 야그르는 기아 이브이식스로 시내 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트램과 부딪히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교통량이 늘어나면서 트램이 달리는 레일 위에 멈춰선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트램은 야그르가 타고 있던 이브이식스 왼쪽 측면을 그대로 들이받았고 트램의 무게를 감안하면 저속으로 충돌했다 하더라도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야그르는 나의 실수로 일어난 사고였다. 트램이 부딪히는 순간에는 정말 끝이라고 생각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형 사고를 당하고도 야그르는 멀쩡히 차에서 내려 파손된 이브이식스를 촬영하는 모습을 보이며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트램의 무게를 감안하면 저속으로 충돌했어도 상당한 충격이 가해졌을 텐데 운전자는 멀쩡했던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기아 이브이식스의 안전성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이보다 앞서 타이거 우즈를 살린 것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장착된 에어백이었습니다. 사고 직후 총 열 개의 안전표준 이상의 제네시스의 에어백과 운전자의 신체를 고려해 충격을 완화하는 무릎 에어백이 작동하면서 타이거 우즈를 살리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우즈가 탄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아이아이에이치에스로부터 최고 등급인 Top Safety Pick Plus를 획득한 모델이었는데요. 아이아이에이치에스는 최고 안전성을 나타낸 차량에는 티에스피 플러스, 양호한 수준의 안전성을 갖춘 차량에는 Top Safety Pick 등급을 매깁니다. 눈여겨볼 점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속해 있는 중형 럭셔리 에스유브이 분야에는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씨, 렉서스 알엑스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있었지만 이들 모두 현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보다 한 단계 아래인 Top Safety Pick 등급을 받는데 그쳤다는 점입니다. 특히 같은 차급에서 볼보 엑스씨 구십은 티에스피 플러스를 받긴 했지만 아이아이에이치에스는 차량 대 보행자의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테스트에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한 수 위라고 평가했습니다. 이 같은 안전 성적은 모두 현대차가 자체 개발한 플랫폼 덕분입니다. 현대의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 기아 이브이식스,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등 이지엠피 플랫폼 기반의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들은 주요 글로벌 충돌 테스트에서 모두 최고 등급을 기록하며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올해 아이아이에이치에스 평가에서 전기차 모델들의 선전으로 현대차 그룹은 내연기관차 포함 총 스물세 개 차종이 우수 안전차종으로 선정돼 글로벌 자동차 그룹 중 가장 많은 차종을 리스트에 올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파트 삼십 층 높이에서 떨어지고 트램과 충돌하는 사고를 당했으며 가로수를 들이받으며 공중회전 후 전복되는 사고를 당해도 탑승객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은 고객을 살리는 현대차 그룹의 기술력 덕분이었습니다. 덕분에 해외에서 현대차에 대한 이미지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현대차가 쿨한 브랜드가 됐다. 최근 외신들이 내놓은 평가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전문지 에스콰이어는 천구백팔십 년대 현대차가 미국에서 선보인 신문 광고를 예로 들면서 현대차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현대차는 미국을 비롯한 주요 해외 시장에서 값이 싼 차량의 대명사로 꼽혀왔고 비교적 최근까지도 이런 이미지에서 벗어나기 어려웠다. 천구백팔십 년대 현대가 미국에 낸 신문 광고를 보면 현대의 엑셀 두 대가 겹쳐져 쌓여있는 사진과 함께 그 밑에 일만 이천 달러짜리 현대차는 이렇습니다라는 광고 문구를 담고 있다. 당시만 해도 현대는 경쟁사의 차량과 비교해 저렴하지만 튼튼한 내구성을 갖췄다는 실용적 측면을 강조해야만 했다. 하지만 지금 현대차의 이미지는 당시와 크게 달라졌다. 이제 소비자들에게 쿨하다는 이미지와 갖고 싶다는 욕구를 모두 일으키는 브랜드로 거듭났다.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칭찬을 했습니다. 특히 아이오닉 식스 등 주력 차종의 디자인이 확실한 차별점을 보이고 있다. 다른 자동차 기업들의 차량은 러시아 인형처럼 크기만 다를 뿐 똑같아 보인다. 반면 현대차는 신차를 출시할 때마다 소비자들이 열광할 수 있도록 만든다. 자동차 시장에서 쿨한 브랜드 이미지를 확보하는 일은 매우 어렵고 드문 사례인데 현대차가 이를 이뤄냈다. 하지만 현대차에도 걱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조만간 미국에서 시행되는 아이알에이 법에 따라 테슬라가 칠천오백 달러의 세액공제를 받는 반면 현대차, 기아차의 세액공제는 영 달러. 이렇게 극과 극의 혜택이 돌아간다면 현대 기아차의 매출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이외에서 생산되는 자동차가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는 반면 테슬라와 지엠은 누적 판매 조항도 폐지되고 광물, 배터리, 부품 조항도 유예돼 세액공제를 최대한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아이알에이법은 한국의 발등의 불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전기차 분야에서 자신감을 얻은 현대차는 최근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현대차는 최근 미국의 조지아 공장의 타당성을 재검토할 수 있다는 강한 신호를 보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조지아주의 연간 삼십만 대 규모의 전기차 전용 공장 현대차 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짓기로 했고 본격적인 양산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이었습니다. 지난 시월에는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기공식을 열었고 계획상으로는 내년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갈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로버트 후드 현대차 정부 업무 담당 부사장은 아이알에이 때문에 현대차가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 투자를 취소하거나 축소할 가능성이 있느냐는 질문이 나오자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공장을 유치한 조지아주에서 인센티브를 받는 대신 계약서에 있는 고용 및 생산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페널티를 물게 됩니다. 아이알에이법이 시행되고 그로 인해 현대차가 계속 피해를 보게 된다면 우리가 어디로 갈지 그때 진지하게 다시 평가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멕시코는 인건비와 생산비 등 모든 것이 훨씬 저렴합니다. 회사로서는 조지아주에 있을 것인지 멕시코에 있을 것인지 가능성을 두고 봐야 할 것입니다. 결국 아이알에이가 시행되고 현대차가 타격을 받게 되면 조지아 공장의 타당성을 재검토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현대차의 후드 부사장은 공정하게 경쟁할 기회가 필요하다며 아이알에이의 유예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테슬라가 여전히 강세이지만 테슬라의 점유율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 기아와 현대의 전기차는 오 위에 올라서며 약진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구월까지 올해 일에서 삼 분기 미국에서 등록된 전기차는 모두 오십이만 오천 대로 이 중 테슬라가 삼십사만 대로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겉으로는 점유율이 상당하지만 테슬라의 점유율은 꾸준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테슬라의 고민입니다. 테슬라의 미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이천이십 년만 해도 칠십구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칠십일 퍼센트였기 때문입니다. 즉 경쟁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통의 자동차 제조사들이 대부분 전기차에 올인하면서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테슬라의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질 것이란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는 미국에서 팔리는 전기차 브랜드는 마흔여덟 개이지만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오십구 개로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테슬라의 뒤를 바짝 쫓고 있는 주요 경쟁사들의 명단을 올렸는데 기아가 삼 위, 현대차가 오 위였습니다. 같은 기간 가장 많이 등록된 전기차 모델 순위에서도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와 기아차의 이브이식스가 나란히 십 위권에 들어 한국의 전기차들이 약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한국 전기차들에게 북미산 자동차 회사들에게만 좋은 일 시켜주는 아이알에이법의 시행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이자 최근 한국 전기차 상승세에 커다란 걸림돌이 될 전망입니다. 조지아 공장에 대한 대규모 투자 재검토 등 강한 경고를 통해서라도 한국 전기차 회사들의 요구 조건이 이행되도록 미국을 설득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